안녕하세요. 노년내과의 김광준 교수입니다. 제가 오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건강하고 오랫동안 장수하시는 분들은 자기만의 확고한 신념 및 자기중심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 내가 나에게 맞는 거를 찾아서 할 수 있는 능력도 있고요. 나만의 기준을 마련해 놓고 다른 사람들 얘기에 귀가 이렇게 흔들리지 않는 겁니다. 이게 독단적이거나 의사의 말을 무시한다거나 그런 의미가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몸 상태에 맞추어서 나만을 위한 건강 습관을 유지할 수 있는 신념이 있다라는 의미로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 백 명의 사람이 있으면 백 명의 처방이 나오게 되고 백 개의 식품군이 나올 수 있습니다. 누구한테 맞는 건 나한테는 꼭 좋은 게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문화적으로 몸에 좋다 그러면 아, 이거 내가 먹어봤더니 몸에 좋으니까 당신도 드셔보세요 라고 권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이건 어떻게 생각하면 극단적으로는 독을 주는 거일 수도 있습니다. 나한테 좋은 걸 남한테 권하는 건 의학적인 근거나 확실한 자료가 없는 이상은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위인데, 우리는 마음이 약하다 보니까 좋은 분이 나한테 이런 걸 줬으니 내가 먹어봐도 되겠지 하고 먹거나, 심지어는 음식도 그런데 몸에 좋다라는 건강기능식품, 보약, 그리고 어떨 때는 약조차도 남이 먹던 거를 함부로 복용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건 대부분 내 몸을 잘 이해하지 못할 뿐 아니라 내 몸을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유지할지에 대한 중심이 없기 때문에 그렇고 신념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몸 관리를 하시려면 확실한 근거를 기반으로 한 본인의 신념과 그 신념 하에서 전문가의 의견을 수용할 수 있는 또 다른 면에 있어서는 열린 마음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나에게 맞는 음식, 나에게 맞는 건강기능식품, 나에게 맞는 약을 찾기 위한 노력도 계속 하셔야 되는 거고요. 저희가 보통 이야기하는 광고성 그런 기사 등을 통해서 접하시는 것들에 흔들리지 마시고 내 몸, 내 몸의 상태에 맞는 생활 습관, 그리고 내 몸에 맞는 약 처방을 전문가와 상담을 하셔서 끈기 있고 소신 있게 계속 밀고 나가시는 게 사실은 제일 중요한 거고요. 이게 고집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주변 분들이 얘기하는 카더라 통신에 절대 흔들리지 않는 소신과 신념을 가지시는 게 장수하는 분들을 제가 이제까지 진료하면서 느꼈었던 교훈이자 앞으로 장수할 수 있는 비법이라고 감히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 신념과 소신을 가지고 건강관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